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본, 아, 네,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본인 상담이신가요?
네네.
네, 키와 몸무게 그리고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키는 백육십오, 나이는 육십삼 세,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네. 네. 아, 네. 지금 제 옆에 심시현 원장님 계십니다. 편하게 상담 받아보세요.
네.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어디가 불편하셔서 전화하셨어요?
지금 발목이 좀 시큰거리고, 예, 아픈데, 그, 젤이나 연고 파스 스프레이를 바르고 발목 아대를 차고 해도 계속 아픈데, 운동도 병행을 하고, 냉찜질 핫팩도 하고 이러는데, 옛날에 저, 뭐야, 발목을 하면 제끼 가지고 물리치료도
네네.
음.
받은 적이 있는데, 이게 지금 삼 개월 전부터 해가 지금은 낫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네네.
또, 그래가, 그, 그 다음에 저 신발도 좀, 굽이 좀 낮고 해가 안전화를 저 롱슈즈를 신고 이래 하는데,
아, 네.
아.
네.
예, 그렇습니다.
아, 또 다른 증상은, 네네.
근데 우측, 우측, 우측 고관절이 한쪽 팔을 짚고 오른쪽으로 그 삼백육십 도 돌리면 뚝뚝뚝 소리가 나고 왼쪽으로 돌리면 이상이 없고요. 왼쪽 발은 이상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왼쪽 발을 전에 이천칠 년도 대퇴부 수술을 해가지고 발 길이가 엑스레이상으로 삼 점 오 센티미터가 좀 짧고 각도가 육 점 오 도로 안으로 지금 휘어져 있습니다.
네. 아, 또 다른 증상은 없으세요?
음, 그,
네네.
그리고 이제 옛날에 저 허리 디스크 수술을 사 번, 오 번에 대해서 한 세 번을 같은 부위에 했습니다.
음.
아, 네.
그 다음에 목이 좀 클클해가지고 자주 감기약을 좀 자주 먹는데 지금 현재는 고혈압 약 복용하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그 약을 지금 간헐적으로 복용하고 있습니다.
아, 어, 발목이 시큰거리신 지는 삼 개월 정도 되셨는데, 전에 발목을 접지르신 지도 그럼 한 삼 개월 전이신가요?
아니요, 한 이, 삼 년 됐습니다.
이, 삼 년이요? 네. 치료는 따로 안 하셨었고요.
예. 그때 당시에 물리치료를 좀 했습니다.
아, 물리치료만 조금 하고 마셨어요? 네.
예, 그때 그래 다 났었는데 다시 또 체중이 많아, 좀 많이 나가서 그러는가 지금 감을 못 잡겠습니다.
음.
아, 살이 조금 최근에 찌셨어요?
아니요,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밖에 안 쪘는데.
네네. 그 발목이 접지르실 때 그때그때 이제 어떤 염좌로 인해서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삐끗하거나 뭐 발을 잘못 디디거나 했을 때 어느 한 부위에 이제 자극이 가해지거나 긴장과 부하가 걸리게 되면 염증이 발생하기 쉬우세요.
예.
그래서 그때 생긴 염증이 사실은 그때그때 치료되지 않으면 어느 정도 몸에서 자연치유 기전으로 염증이 조금은 흩어질 수 있는데요.
예.
음.
예.
심부에 이제 중점적으로 생긴 부분에, 만약 접지른 부분에 이제 거기 신경 부위에 염증이 생겼는데 근섬유막의 염증을 그때그때 제때 치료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또 조금씩 조금씩 염증이 그 부분에 쌓여서 시간이 지난 후에 그렇게 지금처럼 통증을 유발하게 되시거든요.
네.
네, 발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가벼운 침치료라도 받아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때 다치셨을 때 가볍게 물리치료만 몇 번 받고 좋아졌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아마 심부에 있는 근섬유막이나 건막에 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시니까 진단을
음.
예.
받아보시고 발목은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버님 이미 좌측하고 우측에 다리 길이가 조금 달라져 있으시잖아요.
네. 예. 네.
이전에 허리 디스크 시술도 세 번 하셨고요. 그러니까 디스크 시술한 부위도 그 이후에도 꾸준한 생활관리나 운동관리가 되지 않으면 언제고 또 나빠질 수 있는 부위세요.
네. 예.
그래서 세 번 정도 재발하셨기 때문에 시술을 하신 거잖아요.
예.
음.
네.
네, 그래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라서 그 부분에도 중점적인 부분에 신경을 건드리는 부분, 조금 좁아진 부분 있죠. 뼈와 뼈 사이에 좁아진 공간 주변부로 조금 염증이나 이제 불편감이 조금 남아있을 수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그 좌우 다리 길이가 일단 다른 구조적인 부분 때문에 오른쪽 허벅지 쪽 대퇴부가 쥐가 나고 통증이 있는 증상이 나타나시는 거고요.
네.
이것은 구조적으로 해부학적으로 오른쪽하고 왼쪽에 그 길이 자체, 구조 자체가 달라서 한쪽으로만 좀 더 긴장이 가해질 수 있는 상황이세요.
음.
예.
그래서 왼쪽 다리가 만약에 삼 점 오 센티미터 짧아졌다고 하면 발을 디디거나 생활하거나 움직이실 때 오른쪽 고관절이나 발목이나 무릎에 힘을 더 쓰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 교정을 받아보시는 거나 아니면 가까운 병원에서 도수치료 또는 추나치료 아니면 교정치료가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 통증이 나고 쥐가 나는 부분은 신경 증상이세요.
네.
그래서 허리도 같이 한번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이나 고혈압도 순환 부전으로 나타나는 증상이세요.
음,
예.
그래서 역류성 식도, 식도염이 있기 때문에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뭐 양파나 양배추나 뭐 부추 같은 음식들을 조금 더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요.
예.
고혈압은 또 마-, 마찬가지로 고혈압 약은 복용 중이시죠?
예.
네, 고혈압 약은 고혈압이 심해지지 않기 위해서 처방받은 대로 적정 수준에서 약을 복용하심과 동시에 뭐 경추부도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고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허리 디스크가 계속 고질적으로 세 번이나 수술을 하신 부분인데
예.
음,
척추가 목하고 등, 허리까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예.
그래서 허리가 그렇게 세 번이나 수술을 할 정도로 안 좋으셨으면 사실 목도 이제 경추부도 이렇게 완전하게 기능을 잘 못할 가능성도 있으시거든요.
예.
네, 그래서 같이 치료를 받으시면서 병행해서 이제 관리를 받-, 하시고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지금 근데 네, 백육십,
예. 특별히 뭐 운동, 운동요 부분 없습니까?
네.
운동치료 부분.
네, 운동요법 같은 경우에는 만세를 해서 손에 깍지를 끼고 뒤로 만세를 해서 스트레칭을 조금 해주는 방식도 도움이 되시고요.
예.
네, 그리고 양손을 고관절 위에 올리신 다음에 고관절을 조금 최대한 붙잡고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는 스트레칭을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 근데 다이어트도 고민을 좀 하셨는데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칠십 킬로그램 정도라고 하셨거든요.
예.
네네.
그럼 다이어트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 상황인가요?
그렇게까지 과체중이신 편은 아니시거든요.
음, 남성분 치고.
백육십, 네, 남성분들은 원래 근육량이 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더 나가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 그렇게 과한 과체중은 아니세요.
예.
근데 뭐 예전보다 또 갑자기 살이 찌거나 체중이 불어난 케이스도 아니셔서 다이어트보다는 일단 전반적인 몸의 순환과 통증을 먼저 조금 풀어주는 치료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예. 예.
네.
예.
운동과 병행하셔도 도움 되세요.
예. 예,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